수학 이 신사고 교과서 칠십 쪽 발전 문제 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limit h가 영으로 갈 때, 자, 이 식일 때 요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물론 이제 로피탈의 정리를 바로 써주면요. 어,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분모 미분하면 일이고 분자 껍데기 미분하면 f'의 일 플러스 이에이치, 자, 속함수 미분하면 곱하기 이를 해주면 되죠. 곱하기 이. 마이너스 마찬가지 겉함수 미분하면 f'의 일 마이너스 삼에이치, 속함수 미분하면 곱하기 마이너스 삼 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극한을 보내주면 어, 얘는 이 에프 프라임 이의 f' 일이고요. 다음에 얘는 플러스 삼의 f' 일이니까 결과적으로 오의 f' 일이 어, 십이기 때문에 f' 일은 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요걸 찾고 난 다음에 구하고자 하는 거 똑같이 로피탈 써버리면요. limit h가 일로 갈 때 분모 미분하면 일이고요. 자, 겉함수 미분하면 f'의 x제곱 곱하기 이엑스가 됩니다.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바는 뭐죠? 그렇죠? 이의 f' 일을 구하는 거예요. f' 일이 이였으니까 이 곱하기 이 해주면 사다라고 값은 구할 수 있는데, 자, 여러분들 로피탈 안 쓰고 정의로 풀어봅시다. 자, 파란색으로 풀어볼게요. 자, 정의에 따르면은 여기서 h가 있는 식이 있으면 상수인 에프일이 있어야 되는데 안 보여요. 그래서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 일 플러스 이에이치 마이너스 에프일 해주면 아, 에프일이 이제 보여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찬가지 h분의 마이너스 묶은 겁니다. 자, f의 일 마이너스 삼에이치, 아까 마이너스 에프일 해줬으면 플러스 에프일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서 이렇게 또 쓸 수가 있죠. 자, 원래 하나였던 걸 분모를 쪼개서 표현을 한 거예요. 자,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는 이에이치고 여기는 h이기 때문에 안 맞아요. 그래서 이를 곱해주고 이를 나눠주고 동시에 이를 곱해주면은 식은 바뀐 게 없습니다. 자, 여기는 마이너스 삼에이치인데 여기는 h예요. 그럼 이 마이너스를 안으로 들여서 마이너스 쓰고 삼으로 나눠주고 동시에 삼을 곱해주면 식은 바뀐 게 없죠. 자, 그러고 나서 극한 보내주면은 요 자체가, 이 자체가 f' 일이기 때문에 이의 f' 일 되는 거고, 요 자체가 마찬가지로 f' 일이기 때문에 더하기 삼 에프 일이 돼서 우리가 로피탈 쓴 거와 동일한 형태로 오 에프 일이 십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f' 일은 이구나 라고 정의를 이용해서 먼저 보여주는 겁니다. 서술형에서 만약에 나왔다라고 하면 지금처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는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럼 또 마찬가지로 우리 구하고자 하는 바, 마찬가지로 서술형이다라고 생각해 보세요.
그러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f의 x제곱하고 에프일인데 그럼 x제곱이 있어야 되는데 엑스 마이너스 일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일 곱해주고 없던 걸 막 곱해주면 안 되니까 x 플러스 일 이렇게 찾아주, 곱해주는 겁니다. 자, 그럼 모양을 다시 한번 써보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이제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일 분의 f의 x제곱 마이너스 에프일 하고 아까 전에 원래 나눠줬던 식이 막 있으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곱해서 일이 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곱하기 x 플러스 일. 자, 이거 자체가 이미 f prime 일입니다. 여기를 따라가면 돼요. 그러면 f prime 일에다가 곱하기 x는 일로 보내주면 얘는 곱하기 이가 되거든요. 그럼 우리가 아까 구했던 f prime 일은 이니까 이 곱하기 이는 사다라고 해서 이렇게 서술형 대비를 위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풀이 과정 미분계수의 정의하고요. 이 정의를 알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겁니다. 정의를 이용해서 이렇게 사라고 도출할 수 있어야겠습니다.